사교성이 부족한 유형입니다. 사람 자체에 대한 관심이 적고 사물이나 자기가 궁금한 거, 관심 있는 거에만 흥미가 매우 높다 보니까 칭찬을 해줘도 격려를 해줘도 별 몸이 건조하게 반응을 하며 친구 관계에서 가장 어려움을 많이 겪을 수 있으며 인사하는 것들을 매우 힘들어합니다. 칭찬에는 흥미가 적으나 비난과 야단에는 매우 또 상처를 받는 성향이어서 반드시 친구 관계나 이런 적응 능력, 사교성을 키워주는 것들이 필요해서 부모님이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다양하게 하시는 모습, 거기에 자연스럽게 친구 집, 또 부부 동반 모임, 가족 동반 모임에 함께 어우러지며 캠핑도 하고 활동도 하고 부모님들끼리 어울리는 과정 속에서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고 아이의 끈기와 인내심, 적응 능력, 사교성, 부모님이 누구보다도 먼저 반갑게 인사하는 즐거움들을 알려주는 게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.